간첩 혐의로 재판을 받은 유우성 씨 항소심 판결 오늘 있었습니다. 핵심 사항인 간첩 혐의에 대해서는 1심과 마찬가지로 무죄가 선고됐고 화교임을 숨기고 탈북자에 대한 지원금을 수령한 것 등에 대해서는 일부 유죄가 선고됐네요. 자, 유우성 씨 변호를 맡은 김용민 변호사 연결합니다. 김 변호사 나와 계시죠?
네, 안녕하세요.
예, 뭐 이런 판결 날 거로 예상하셨어요?
판결이 나고 나서 드리는 말씀인데 어느 정도 예상은 하고 있었습니다.
네, 이게 1심 판결하고 뭐 달라진 게 있습니까?
네. 결과에 있어서는 동일하게 보일 수 있는데요.
징역 1년, 집행유예 2년, 그건 같죠?
네, 맞습니다.
예.
그리고 국가보안법 무죄는 동일한데요.
예.
그 안으로 들어가면 굉장히 역사적이고 진일보한 판결입니다.
예. 예.
네. 그래서 저희가 어떤 의미에서 굉장히 역사적인 판결이라고 말씀을 드리냐면요.
예, 예.
이 사건이 일어나게 된 본질적인 부분을 재판부에서 접근해서 그 문제점을 파헤쳤습니다.
예. 아,
사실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이 사건의 시작과 어떤 핵심적인 문제점은 여동생이 왜 그런 허위 진술을 했느냐, 여동생이 왜 오빠를 간첩이라고 했느냐, 이 부분이 사실은 가장 중요한 문제였거든요.
그렇죠. 예. 예, 예, 예.
구조적인 문제이기도 하고요.
예.
그런데 지금 항소심 재판부에서는 그 여동생의 진술이 결국에는 중앙합동신문센터라는 곳에서 장기간의 불법 구금 상태에서 여러 가지 망신주기라든지 아니면 여러 가지 부당한 대우들을 받았기 때문에 이렇게 허위 진술을 하게 된 것이다라고 명시적으로 판단을 했습니다.
예, 예. 아, 판결문에 불법 구금이란 단어, 부당대우라는 단어, 허위 진술이라는 단어들이 다 있어요?
그래서 네. 네. 네네, 그 회유를 당했다라는 부분과 변호인 접견 교통권이 침해됐다. 총 5가지 정도의 그런 판단을 했는데요.
예, 예.
종합하면 지금 말씀드린 그런 얘기들입니다. 그래서 여동생 유가려 씨의 진술이 임의성이 없는 진술이다.
예.
이기 때문에 증거 능력이 없다. 증거로 쓸 수 없는 진술들이다. 이렇게 판단을 했습니다. 결과적으로.
1심 판결문에는 그런 얘기들이 명시적으로 안 나왔었나 보죠?
네, 오히려 1심 판결문에서는요. 유가려 씨의 진술은 자유로운 상태에서 진술한 것으로 보여서 증거 능력이 인정된다. 임의성이 있는 상태에서 진술을 했다. 다만 믿을 수가 없다. 이렇게 판단을 했습니다.
그랬어요.
네, 그래서 1심 판결의 가장 모순점이 유가려 씨가 자유로운 상태에서 진술을 했는데 왜 오빠가 간첩이라고 허위 진술을 했다라는 판단을 했느냐.
그러게 말이죠.
예, 이 부분이 모순된다라는 지적을 저희가 계속 해왔고요.
예, 예.
그래서 항소심에서는 이 부분을 저희가 이제 집중적으로 주장을 했습니다.
예.
유가려 씨는 불법 구금이었고 변호인 접견 교통권도 침해됐고 여러 가지 고문이나 가혹행위를 당했다라는 주장을 했고요.
예, 예.
저희의 주장들이 거의 대부분 다 받아들여졌습니다. 이번 항소심에서는.
아, 그러면 그 외에는 또 다른 증거도 없잖아요, 사실.
네, 사실상 다른 증거도 없었죠. 네.
그러니까 유가려 씨 진술의 불법성, 부당성을 확실히 인정한 것이 역사적으로 진일보한 것이다. 그 말씀이군요.
네, 맞습니다.
그 판결 딱 내려지고 유우성 씨 뭐라고 하던가요?
네, <laughs> 일단 뭐 유우성 씨는 안도의 한숨을 쉬었고요.
예.
뭐 증거 조작 논란에서부터 시작해서 뭐 이번 판결이 내심 무죄가 선고될 것이라고 기대는 하고 있었지만 그래도 또 어떻게 될지 모르는 상황이기 때문에요.
혹시 또 모르니까, 그죠? 예, 예.
그래서 뭐 걱정도 많이 하고 어제 한숨도 잘 못 자고 온 것 같더라고요. 그런데 다행히 무죄가 선고되었고 오히려 더 나아가서 문제점들을 지적한 부분까지 나아갔기 때문에 유우성 씨 입장에서는 여동생의 억울함 부분도 결국에는 재판부에서 밝혀준 셈이 된 거죠.
네. 예. 그렇죠, 그렇죠.
여동생이 이렇게 억울했었다라는 것을. 네.
그런데 그 일부 유죄 난 거, 화교임을 숨기고 지원금 수령하고, 이거는 1심에서도 일부 유죄 판결이 있었지 않습니까?
네. 네, 맞습니다.
그게 같은 내용입니까? 조금 더 달라진 게 있습니까?
뭐 대부분 같은 내용이고요. 뭐 일부 좀 법리적인 부분들의 차이가 있어서 조금 달라진 부분이 있습니다.
예.
그 부분은 이제 법, 네.
알겠습니다. 법리적 차이 정도는 저희가 사실 몰라도 되고요.
네. 네네.
요 부분 유죄는 그러면 그 변호인 측에서도 인정하는 거죠?
사실관계 부분은 저희도 다 인정하는데요.
예.
이게 그럼 과연 법적으로 처벌할 수 있느냐에 대해서는 여전히 다툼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항소심에서는 뭐 합리적으로 판단을 하셨겠지만 또 저희들이 바라보는 견해와는 좀 다른 부분들이 있어서
예. 그러면 이거 대법원에 상고하실 계획인가요?
예, 그래서 저희 아직 논의를 하고 있는 중인데요.
예.
아무래도 상고를 해야 될 필요성이 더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이게 비단 유우성 씨 혼자만의 사건이 아니라 그 이후에 향후에도 북한 이탈주민 보호법 위반의 문제들이 다른 탈북자들 사이에서도 생길 가능성이 있는데 어떤 뭐 선례를 남겨두는 그런 의미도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예. 예, 예. 검찰 측은 상고할까요? 안 할까요?
뭐 아까 언론 보도를 보니까 상고하겠다라고 이렇게 즉각 반응을 보였던 것 같은데요.
그래요.
뭐 상고를 통상적인 사건에서는 대부분 상고를 해왔기 때문에 이 사건도 상고를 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근데 대법원이라는 것은 우리가 알다시피 사실 심리는 하지 않고 법리적 심리만 하는 건데, 간첩죄 부분에 대해서 그 여동생 진술 과정에 대한 명백한 그 사실관계를 갖다가 이제 2심에서 판결문에 다 못을 박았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근데 상고해가지고 뭘 어떻게 뒤집을 수 있다는 기대를 하는 거죠?
아마 뭐 그 부분에 대해서 기대를 하고 상고를 할 수도 있겠지만 뭐 면피용 또는 면책용으로 상고를 꽤 고민하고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예. 그냥 하는 거다. 어쨌든 이 간첩죄 무죄 선고됐고 결과적으로 유우성 씨는 잘못된 수사의 피해자가 되고 구속도 당했었고 직장도 잃었고 개인적으로 참 많은 피해를 입었잖아요.
네. 그렇죠. 네.
이거에 대해서 손해배상 청구 이런 거 할 수 있습니까?
일단 가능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뭐 대표적으로 유우성 씨를 그 국가보안법 위반 혐의로 구속을 했기 때문에 국가보안법 위반 혐의가 이제 무죄가 완전히 확정이 된다라고 하면
예, 예. 예.
그 별건 구속의 사유로 봐서 국가배상 청구도 가능할 것이라고 저희들은 좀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나아가서
이건 다 그러니까 대법원 판결 이후에 해야 되는 거로군요.
네, 사실상 무죄가 확정이 돼야지 저희들이 뭐 할 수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예.
그리고 그 외에도 뭐 유우성 씨가 뭐 지금 수사기관의 잘못된 수사와 증거 조작의 피해자이기 때문에요.
예, 예.
일단 형사적으로 문제를 삼고는 있는데 민사적으로 손해배상 청구가 가능한 부분이 있는지 그 부분도 좀 충분히 검토해서 진행을 하려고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형사적으로 문제 제기를 하는 거는 지금 어떻게 고소하고 계시죠?
저희가 1월 7일 날 경찰청에 증거 조작 날조에 대해서 고소를 해놓은 상태입니다.
예, 예.
그런데 뭐 검찰 수사팀에서는 불기소 처분은 했지만 일부 저희가 고소한 사람들에 대해서 국정원장이라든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불기소 처분은 했지만 저희가 고소한 경찰 고소가 남아있기 때문에 수사를 계속 촉구할 예정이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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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만약 저희가 고소한 부분에 대해서 불기소를 검찰이 또 한다면 그때는 뭐 항고를 하거나 재정신청을 하거나 해서 다시 뭐 다툴 수 있는 방법을 강구하고 있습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유우성 씨는 앞으로 어떤 계획을 가지고 계세요?
유우성 씨는 사실 지금 이렇다 할 계획을 갖는다라기보다는요.
예.
한국에서 살 수 있을 것인가 아마 법무부에서는 추방을 하려고 뭐 계획을 하고 있는 것으로 뭐 전해 들었는데요.
아하. 법무부가 추방할 법적 근거가 있습니까? 그러니까 그 화교 신분 속였다 이거죠?
유우성 씨가 그렇죠. 탈북자가 아니기 때문에 한국 국적이 박탈되어야 된다.
예.
그렇다면 한국에서 살 수 있는 근거가 없지 않느냐, 체류 자격이 없지 않느냐, 아마 이 논리로 유우성 씨를 추방하려고 아마 검토를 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예. 예. 예.
그래서 저희가 반박 논리가 무엇이 있는지 한국에서 체류할 수 있는, 본인은 한국에서 체류하고 한국에서 한국 사람으로 살고 싶다고 강력하게 원하고 있기 때문에요.
예, 예. 네, 네.
한국에서 살 수 있는 방법들이 무엇이 있는지를 좀 찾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중국 국적으로 그냥 한국에 와서 살면 안 되는 겁니까? 이거 한 번의 거짓말 과정이 있었기 때문에 추방 대상이 될 수도 있다 이거로군요.
그게 아닙니다. 이게 굉장히 문제가 있을 수 있는 게요. 유우성 씨는 한국 국적을 취득했기 때문에 중국에서는 더 이상 중국 국민이 아니라고 봅니다.
네. 아, 또 그렇죠.
네, 중국 입장에서 이중 국적자이기 때문에 중국 국적을 박탈을 했습니다. 그런데 한국에서 한국 국적이 박탈이 되면 유우성 씨는 원래대로면 중국의 국적 회복 신청을 하면 되는 건데 저희가 알기로는 중국은 관행적으로 회복 신청을 받아들인 예가 없답니다.
아, 네. 예, 예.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건 조금 복잡한 법적 논리를 따져야 되겠군요.
<laughs> 네.
수고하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김용민 변호사였고요.